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펩트론 한번 봐보도록 할 건데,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오늘 3.88%가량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일라이릴리와 같이 연계돼 가지고 좀 보고 있는 그런 종목 중 하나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모멘텀 아직까지도 살아 있고, 그리고 또 비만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지금 시장을 더욱더 거대화 상승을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좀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펩트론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100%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거 펩트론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제대로 실현하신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따지고 보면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세력의 정보다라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요. 자, 하지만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하락시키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 이 세력 때문에 진짜 힘들어하시거나 또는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좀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제가 먼저 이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펩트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엄청나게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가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고 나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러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역대급 정보다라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대체 이 자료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길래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력들의 이 매집 타이밍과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또 이제 exit 타이밍이죠. 이러한 상세한 정보들이, 이 세력들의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전부 다 오픈을 하고 싶은데, 자, 이 자료 제가 돈을 주고 나서 꼭 오면서 엠바고가 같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찍는 동안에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자, 그래도 여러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보시면은 수익 실현 좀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 태반이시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자, 그런 분들 어떻게 제가 소망을 좀 좀 기대를 또 저버리겠습니까? 그래서 좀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 이 자료를 제가 모두 다 100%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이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펩트론 딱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하나도 없습니다. 절대 일절 한 푼 없이 그냥 무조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펩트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좀 세팅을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 펩트론이라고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